네, Hi 믿차 피플 여러분들, 여러분만의 눈이 대신 되어드리는 연우나 방송 보고 계십니다. 자, 이 뒤에 보이시는 이 노란 색깔의 매력적인 이 친구는요, 벨로스터 JS 모델입니다. 자, 이 친구 일 점 사의 터보 모던 등급인데요. 이 친구 가격은 천백팔십만 원이 나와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에 등록된 오토 휘발유 차량이고요. 어, 이 차량은 용도 변경은 있고요. 단순 수리인 도어 쪽만 있는 친구입니다. 자, 무사고 차량이긴 하지만 단순 수리 도어가 있고요. 용도 변경은 있습니다. 하지만 특별 이력이 없습니다. 저희 성능 점검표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면서요. 요 예쁜 아이 천백팔십만 원의 가치를 하는지 함께 보시도록 할게요. 자, 앞쪽에서 보셔도 굉장히 멋스러운 느낌의 히팅 시트 일 점 사 터보 모델인데요. 굉장히 깨끗해요. 그쵸? 약간 스포츠한 느낌이 드는 느낌입니다. 약간 그 소나타 느낌도 있고요. 자, 이 친구는요, 지금, 어, 오포크 형태의 휠인데요. 어, 지금, 네, 십칠 인치 휠이네요. 자, 십칠 인치 휠이고요. 타이어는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자, 약간 쿠페 형식, 해치백 스타일의 느낌의 친구고요. 자, 뒤쪽으로 먼저 가볼게요. 자, 뒤쪽에 리어 램프가 많이 환한 것 같이 위쪽으로 좀 올라가 있죠. 자, 벨로스터 일 점 사 터보 엔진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트렁크가 너무 귀엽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해치백 스타일이라서 너무 약간 작지는 않고요. 요 정도면 삼백 리터 이상은 충분히 넣으실 수 있는 공간성이고요. 제 친한 친구는 이 차를 수동 형태로 타고 개조를 해가지고 스포츠카로 이용을 하는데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약간 이런 느낌의 육 대 사로 폴딩 하시면은 좀 더 넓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약간 노란색이라서 약간 스포츠카 색깔 같기도 해요. 그쵸? 자, 엉덩이가 굉장히 매력적인 친구입니다. 자, frameless door는 아니구나. 자, 여기 보시면요, 일 열이 굉장히 문이 길어요. 그쵸? 자, 이거 지금 보시면 패브릭 소재인데 약간 이중으로 색깔이 들어가서 조금 독특한 느낌이 듭니다. 자, 수동 형태고요. 이 친구 모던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 사항이 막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자, 크루즈 컨트롤 가능하시고요. 자, 전화 받으실 수 있고, 자, 칠만 오천이백사십 킬로미터를 탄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의 매력 포인트는 키로수랑 연식이죠. 자, 안쪽에 이렇게 돌아와 보시면요, 차체가 좀 많이 낮아요. 자, 제이비엘 사운드가 들어가 있고요. 자, 이거 뭐 시트 사용감은 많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블루링크 에스오에스 이티씨 룸미러 되어 있고요. 여기 정품 내비인 것 같거든요. 한번 켜볼게요.
네, 정품 내비가 맞네요. 정품 내비 약간 이게 한 팔 인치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팔 인치 정품 내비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정품 내비 같지 않게 생겼는데 <laughs> 정품 내비네요. 자, 그리고 좌우로, 아, 좌우는 아니고 오토 에어컨이 되어 있고요. 양옆에 유에스비랑 십이 볼트, 유에스비 aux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좀 커다랗게 여기 휴대폰을 꽂아놓고 유에스비 꽂-, 꽂아놓으신 다음에 여기다 놓으시면 될 것 같고, 자, 열선 시트가 두 개 다 되어 있어요. 양옆에. 자, 드라이브 모드 선택하셔서 스포츠, 노멀, 에코, 스마트, 노멀로 네, 이렇게 버튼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차키가 되어 있고요. 자, 이 차량은 어, 진짜로 깔끔하네요. 그쵸? 뒷좌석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좌석, 어, 뒷좌석도 <laughs> 문은 있군요. 네, 문이 왼쪽에만 있어요. 자, 뒷좌석은 그렇게 넓지는 않은데 그냥 요 좌석을 조금 앞으로 좀 당긴다면은 그래도 어린 분들이, 아이들, 여성분들 타시기엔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자, 뒤쪽에 좀 오염이 있긴 해요. 자, 오게티 찾았습니다. 자, 앞쪽 가서 설명 도와드릴게요. 와우. 자, 어, 저도 사실 벨로스터라는 차량을 제가 수많은 중고차를 봤는데 벨로스터 차량을 처음 하는 건 것 같아요. 그쵸? 어, 벨로스터 차량이 제가 어, 왼쪽 말고 오른쪽에만 차문이 되어 있고요. 뒤쪽에는 네, 운전석 옆에는 차문이 없어서 뒤쪽도 없는 줄 알았는데 되게 신기한 구조로 되어 있는 친구였습니다. 자, 현대 벨로스터 JS 일 점 사 터보, 어, 모던 등급의 친구인데요. 차량 상태 깔끔한 편에 속하나, 어, 뒤쪽에 시트가 예, 아무래도 패브릭이다 보니까 조금 오염이 조금 살짝은 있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금방 지워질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차량 가격대가 잘 나왔으니까 한 번 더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천백팔십만 원이 나와 있는 단순수리 도어만 있는 경정비가 완전히 끝난 친구 궁금하시다면 믿차 어플에서 만나보시죠. 자, 다음 차량으로 가볼까요?